님들 그거 암? 요즘 사기가 판을 치는 세상이다. 요즘 인터넷 현금 150에서 200 준다는 광고 도배 중임. 근데 이거 다 사기인 거 암? 요즘 쇼츠에 단통법 폐지 얘기 꺼내는 데 많더라. 단통법이 뭐냐면 휴대폰 살 때 보조금 막 과하게 못 주게 하는 규칙임. 이게 폰 규칙이지 가정인터넷이랑은 별개임. 그러니까 단통법 풀려서 인터넷 지원금 더 준다 이런 말 나오면 전부 미끼임. 패턴 똑같음. 지원금 100만원, 200만원 준다 하고 계약함. 설치는 또 빠름. 돈은 지급일에 준다 말만 함. 그리고 잠수탐. 결국 돈도 못 받고 해지 위약금은 자기가 냈다더라. 형이 사기 안 당하는 방법 알려드림. 앞으로 가입 전 체크 3개만 하셈. 사업자 등록증, 통신 판매 신고 실명 공개했음? 현금 지급 방식, 지급일에 대한 전자서명이 있음? 미지급 시 조치 조항 계약서에 있음? 하나라도 애매하면 바로 손 떼는 게 답임. 안전하게 가고 싶음? 늘주넷이 확실하더라. 법 범위 내에서 지원금 최대치 안내함. 기억하셈. 미끼성은 다 사기임. 그리고 설치됐다고 끝아님. 돈 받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름.